안녕하세요. 쑤쑤 두리안입니다. 태국의 확진자 수가 일일 만 명에 육박하면서 이번 주 월요일인 칠월 십이일부터 방콕은 본격적인 락다운에 돌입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아속에 위치한 터미널 이십일을 비롯해 대형 백화점과 쇼핑센터에 어떤 변화가 있게 되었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칠월 십삼일이죠. 월요일인데요. 어, 터미널 이십일 이렇게 열 시에 문을 원래 열어야 되는데 문이 닫혀 있습니다. 오늘, 오늘부터, 어, 락다운에 들어가서 슈퍼마켓 외에는, 네, 이 지하에 있는 슈퍼마켓 외에는 이 위에 일 층, 이 층, 삼 층 이 쇼핑센터 또 백화점은 문을 닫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간 네, 락다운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여기 지하 슈퍼마켓으로 가는, 어, G 플로어는 여기 게이트가 열린 걸 볼 수 있죠.
터미널 이십일에 나와보신 분이라면 아주 반갑고 익숙한 모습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모습은 락다운이 시작된 첫날 터미널 이십일 G 플로어에서 고메마켓이 있는 지하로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완전히 문을 닫은 지상층에 위치한 상점들과는 달리 고메마켓이 위치한 지하에 있는 대부분의 상점들은 문을 그대로 열고 있어서 뭔가 두서가 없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아마 락다운이 시작된 첫날이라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사 층에 있었던 푸드코트 피어 이십일에 어, 여러 음식들이 이렇게 지하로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해서 그냥 갈 수 있게 이렇게 지하로 내려왔네요. 네, 센트럴 백화점에 나왔는데요. 여기도 락다운이어서, 어, 터미널 이십일이랑 똑같습니다. 그냥 저 푸드코트에서 음식을 팔던 사람들이 간단한 음식들만 밑으로 가지고 내려와서 판매하고 나머지 상점들은 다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커피숍 외에는, 테이크아웃 커피숍 외에는 문을 닫았습니다. 어디나 다 이렇게 락다운에 맞춰서 이렇게 영업을 하라고 지침이 내려왔나 봐요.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제가 두리안을 공급받는 끌렁떠이 시장이라든지 테스코 로터스, 길거리 노점은 그대로 영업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보시는 것처럼 카페에서의 음료 테이크아웃도 변함없이 가능하고요. 대중교통 역시 그전과 동일하게 운영된다는 점이 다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대형 쇼핑센터나 백화점이 문을 닫고 락다운이 시작되었다는 그 사실 자체로 위축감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락다운에 돌입한 방콕의 모습을 살펴보셨습니다. 락다운이 시작된 지도 언 일주일이 되어 가는데요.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태국의 일일 확진자 수는 큰 변화를 보이지 않고 있어서 걱정이 됩니다. 한국도 확진자 수가 계속 늘어간다고 하는데요. 두 나라 모두 빨리 안정을 되찾기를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쑤쑤 두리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